전화 기업인데 보다폰이라고 영국 기업이죠. 사십 퍼센트 지분을 취득하면서 거의 영국 회사처럼 돼 있어요. 이렇게. 어, 사장이 영국 사람이고요. 어쨌든, 어, 역시 그 영국인답게 이 금융 쪽에 발빠르게 이런 서비스를 낸 거죠. 여기 잠깐 보면 이제 누구한테 돈을 보내다든지 이제 할 때 이제 엠페사 아까 그런 만 오천 개 이상의 그 대리점에 이제 엠페사 그 표시가 있는 곳에 가서 이 현금을 이제 지불하면 휴대폰에 이제 전자 e-wallet이라고 하죠. 그걸 충전시켜 줍니다. 그러면 그걸 갖고 바로 그냥, 어, 저기 핸드폰에서 현금 누르고 그 다음에 휴대폰 번호하고 금액을 입력하면 바로 전송이 됩니다. 이게 왜 가능하냐면 요 처음에 그 대리점에 갈 때 이게 등록을 하겠다고 하면, 어, 가상 계좌, 그러니까는 지금 우리가 뭐 가상 어카운트를 한다는 것이 이미 이천칠 년도에 그걸 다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러니까 개개인이 그 휴대폰 안에 전화번호가 바로 자기 어카운트가 되게끔 다 만들어 주는 거죠. 어, 그리고 그거를, 어, 그 돈을 청구권 형식으로, 어, 그, 그러니까는 엠페사의 그 은행 예금이 deposit 되는 거죠. 담보가 돼가지고 그거를 이제 그 보여주면 청구가 되게끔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나라 같으면 돈 찾을 때, 뭐 우리나라도 돈 찾으려면은 뭐 도장 갖고, 아, 도장은 뭐 어떤 신분증하고 뭐 기타 여러 가지 그런 서류도 갖고 신분을 할 것도 갖고 가서 한참 동안 기다리다가 하지만 저기는 이제 휴대폰만 보여주면 됩니다. 그러면 그걸 이제 받는 거죠. 음, 이게 점차 이제 발전, 발전돼 가지고 뭐 쇼핑몰에서라든지 뭐 병원에서 그냥, 어, 그 전화번호라든지 그 사람이 어떤 보내는 곳에, 어, 그 아이피 그 번호를 쳐주면 바로 송금이 다 이제 가능하게끔 하는 거죠. 일종의 신용 그 암호화폐죠, 정확하게. 예, 이런 것이 있고, 예, 그 다음 이게 지금 뭐 여러 가지 면에서 기존의 방법보다는 훨씬, 그러니까는 빨간 게 일종의 은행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거의 케냐 쪽에서 은행은 거의 사람들이 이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스피드 면이라든지 convenience, 뭐 세이프티, 코스트 면에서 어, 따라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보통 송금하고 이런 그, 어, 수금 수취를 할 때 이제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요즘 쇼핑몰이라든지 기타 많은 부분에서 이제 있고, 어, 여기가 그 대표적인 그 mobile payment고 이렇게 활성화되니까 엠페사 말고도 이제 에어텔 머니, 그다음에 뭐 이키, 이퀴보텔, 그래서 한, 한 다섯 개 정도 다른 전화 그 통신회사에서 이제 머니 형태로 나오고 약간의 어떤 거는 전자상거래가 특화되어 있다든지 그렇게 돼 있습니다. 결국 어, 이런 활성화가 돼서 지금 어떤 경우냐면 거의 한 인구의 한 팔십 퍼센트가 거의 사용하고 있는 걸로 지금 나오고 있고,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삼 년 연속으로 mobile payment가 제일 잘 된다. 미국에서 어, 그렇게 선정되기까지 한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그게 지금 케냐는 마사이족이 제일 유명한데, 마사이족도 돈을 저렇게 어, payment로 어, 저기 모바일로 다 송금하고 받고 payment 합니다. 그러니까 글을 모르는 사람도 그냥 핸드폰을 갖고 가가지고 돈하고 이렇게 보여주면 거기 직원이 그냥 이렇게 자기 핸드폰을 대신 이제 돈을 이제 보내주는 거니까 글을 몰라도 얼마든지 줄 수가 있고요. 음. 그게 지금 케냐의 모바일 그 보유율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지금 되는 걸로 나왔습니다. 거의 그 수도, 그러니까 저 낙후된 지역까지 다 포함된 거니까 음, 나이로비에 있는 사람들은 거의 뭐 폰을 내 두세 개씩 있는 사람들 많이 그런 이제 상황을 보면 음, 특히 우리보다 금융적인 감각이 뛰어나고요. 어, 그래서 어, 금융으로서는 어, 케냐가 많이 앞서 있다고 예, 이제 다른 예가 작년에 짐바브웨가 에, 무가베 대통령이라는 분이 이제 어, 일어나고 이제 쿠데타도 일어나고 인당 사고라는 좀 처리되는데 그 전에는 인플레이션이 엄청나게 심하죠. 뭐 자기가 돈이 있어도 이렇게 은행이라든지 뭐 찾으려고 하면 저렇게 줄을 서가지고 어, 거의 돈을 찾기가 어렵고 하루에 제한량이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뽑은, 뽑는 인출량이 정해져 있어서 어, 사람 굉장히 불만이 많고, 사실은 무가베 대통령이 쿠데타를 당한, 당한 것이 저런 엄청난 인플레이션을 음, 불만이 폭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빵 하나 사는데 저렇게 돈이 이만큼 걷고 뭘 하나 하려고 하면 이렇게 잔뜩 가방에 놓고 가야 되는. 여기 보면 뭐, 뭐 뉴스에도 많이 나왔는데 one hundred trillion 달러입니다. 이게 일조 달러인가요? trillion은.
거의 경 수준의 돈이 이렇게 지폐로 나오는 그 경우가 막 남발되고, 이런 때 작년에 이런 상황에 맞춰가지고 어, 대시라고 하죠. 그거를 짐바브웨 공식 통화로 지정을 했고, 그래서 대시가 그때 오십만 원까지 좀 많이 올랐었죠. 어, 그래서 비트코인이 어, 일부 골렉, 골렉스하고 뭐 펀디라는 일부 환전소가 있었는데, 우리나라 뭐 김치튀김면보다 훨씬 더 많은 그 사십 퍼센트 높게 거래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사가지고 자기 그 재산을 지키려고 하는데 수요는 엄청나게 많은데 공급이 계속 따라주지 못하니까. 그러니까는 지금 어, 십일월 십오일 날 만 삼천오백 달러를 넘어가고 있었고, 실제 이, 음, 맨 마지막 십이월 중순 제일 높을 때 삼만 이천 달러까지 거래가 됐었습니다. 어, 어쨌든 그만큼 암호화폐에 대한 열망과 그 다음에 그런 수요가 엄청나게 그 많다는 것을 전적으로 보여줍니다. 다음. 그게 지금 바이낸스가 결국 아프리카 쪽에 계속 그 기회를 보다가 올 작년이죠. 작년 팔월 달인가 구월 달에 아마 런칭을 시작했고, 그래서 지금 어, 그 보도에 의하면 어, 좀 처음 거래소가 개장된 일주일 만에 사만 명의 회원이 지금 모-, 어, 다 가입을 하고 활발하게 지금 아마, 어, 거래도 일어나고 좀 성공적인 그 개장을 했고요. 앞으로 아마 우간다를 포함해가지고 케냐라든지 한 서너 군데 더 아마 확장할, 어, 지금 계획이 있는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어, 예. 근데 이제, 음, 이제 저런 거를 볼 때, 에, 결국은 암호화폐를 적용한다고 했을 때 이제 두 가지 딜레마가 있는 거죠. 첫 번째 통치자 쪽에서, 어, 만약 거기서 그 나라의 자기 그 권력을 유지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그 돈을 발행하는 건데, 그게, 어, 어떤 암호화폐에서 자기가 그거를 권한이 제한된다면 굉장히 꺼려지는 부분과, 그다음에 투명해진다는 것에서 오히려 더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 어, 거래 시장에 있어가지고, 어, 여러 가지 이제, 어, 암호화폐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좀 제한적인데, 어, 그래서 생각한 게 일종의 우리나라 같으면 스테이블 코인 같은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자원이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금을, 어, 어떤 금본위제를 생각했을 때 금을, 어, 그, 어떤 deposit을 하고 채권 형태로 이제 발행하는 걸로, 어, 추진을 했었습니다. 예.
그다음 이게 지금 아프리카에서 원래 bullion bank라고 금괴은행을 어, 시도를 했었고요. 이렇게 추진되다가 결국은 에너지하고 어, 전기 인프라가 좀 부족했기 때문에 요 부분은 그냥 어, 보류가 된 걸로. 그래서 지금 만약 저희가 어, 암호화폐를 적용한다고 하면 지금 아프리카 현재 어, 오십오 개국이 이렇게 쪼개져 있는 음, 상황이기 때문에 국경 간의 그 송금이라든지 이런 거에 굉장히 그 장점이 있고요. 국민 유동성과 속도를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그런 움직임이 되는데 아프리카 경제권 통합으로 연결 가능하기 때문에 이 블록체인 암호화폐를 어, 잘만 적용한다면 어, 전체적인 이유 같은 에이유의 어떤 경제 통합 형태가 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 발표는 마치고요. 일단은 일단 아프리카가 어, 결국 어, 저희가 한번 전략적인 어떤 지역으로서 한번 어, 어, 고려할 수 있는 그런 어, 아이디어로 갖고 오늘 같이 공유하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